X의 좌표 위치와 2차 함수에 대한 해석을 이제 묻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거 다 이제 기본적으로 했던 건데, 그러니까 오늘 하고 싶은 건 이제 비교를 하고 싶은 거야. 뭘 하고 싶다고요? 비교를 하고 싶은 거야. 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90kg랑 비교하려면 한 몇 킬로 정도 돼야 돼? 하림이 몇 킬로?
100kg?
100kg? 100kg 정도 비교해야 되죠. 근데 90kg하고 뭐 100cm 이렇게 비교가 돼야 안 돼? 그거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문제 한번 우리 풀어봅시다. 야, 좌표 평면 위에 두 곡선이 있어. 두 곡선이 있으면 뭐가 생긴다고? 곡선과 곡선이 뭐 하게 돼? 만나서 뭘 만들어? 교점 만들지. 그래서 교점이 나오면은 그거를 좌표를 뭐 하시라고? 설정하는 그런 과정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절대값 그래프 요거 한번 우리 연습해 보겠어요. 여기 있지만 좌표 평면 옆에 그리시고 좌표 평면 이렇게 그려보세요. 그리신 다음에 식이 y는 절대값 9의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에요. 야, 그러면 우선 절대값 없다고 생각하고 먼저 그림 그리라 그랬어. 그러면은 제일 먼저 지수 함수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지수 함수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점근선이야, 점근선. 뭐라고요? 점근선. 점근선은 누가 결정해? 이 y축 평행이동 얘가 결정한다 그랬습니다. 얘. 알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5를 여기다 먼저 이렇게 찍어. Y는 마이너스 5를 이렇게 찍으세요. Y는 마이너스 5를 찍으시고, 밑이 1보다 크면 얘 증가하지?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하네요. 그래서 증가하게 그릴 거예요. 그래서 그릴 때는 y절편은 좀 가능하면 자세히 찍어주면 좋아. x에다 0 넣으면은 이게 1 되고 1 빼기 5니까 마사잖아. 그러면은 그래프 어떻게 생기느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그려주시고. 많이 그려봐야 돼. 이거 2번 문제가 이제 너네 그래프 그리라는 관점이에요. 이렇게 돼. 그런데 거기에다가 전체 절대값을 먹였습니다. 그러면 음수 부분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위로 뒤집히지. 중요한 건 뭐야? 점근선까지 같이 끌고 가야 돼. 알겠습니까? 거기 적어놔. 점근선까지 같이 가져간다. 점근선까지 같이 뒤집힌다. 뭐 아무 말이나 적어주세요. 그래서 점근선이 같이 움직인다는 거야, 포인트가. 다시 말하면 여기 원래 점근선이 마오였는데 이게 뒤집히니까 얼마까지 올라가는 거야? 5까지 올라가요. 그렇지? 5까지 이렇게 올라가시고요. 요 5 이제 또 점점점 이렇게 찍어줘야겠죠? 여기만 찍혔어요. 여기 어차피 쭉 가고요. 하고 음수 부분만, 여기 음수 여기서부터 시작되잖아. 이 부분만 다시 위로 요렇게 그려주시고 밑에 부분을 요렇게 지워주시면 아주 잘 그려주신 거지. 그래서 그림이 요렇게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릴 수 있겠지? 그릴 수 있겠죠? 이따가 2번 해야 되니까 그릴 줄 아셔야 되고요. 얘랑 이 그래프랑 y는 2의 x 더하기 k다 이거. Y는 x 더하기 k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x좌표를 x1, x2라 한대요. x1, x2라 할 때 x1이 지금 설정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 진짜 쉬워 이거. 이건 뭐 무조건 나오면 맞추는 건데요. x1이 0, 2 하고요. x2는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더라 이거야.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해봐. 이거 x1, 이거 x 값이지. 그럼 이 0, 이것도 무슨 값이야? 이거 x 값이어야 되지.
네.
그죠? 가장 기본이야. 이거 x2, 이거 x 값이잖아. 그럼 0도 뭐여야 돼?
X, X.
x 값. 2도 x 값이어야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따라서 여기 지금 0이라는 요 자리에 어떤 설정과 여기 한 2, 한 2, 한 2쯤 되겠죠. 2라는 여기서의 어떤 설정이 나오라는 얘기인데요. 보세요. 지금 이 밑이 1보다 큰 y는 2의 x 더하기 k. 얘 증가해 감소해? 증가하지. 증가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봐요. 그래서 대충 뭐 아무거나 이렇게 한번 그려봐. 이렇게. 연하게 그려봐. 이거 잘못된 그림이니까. 연하게 이렇게 하나 쓱 그려봐. 그러면은 만나는 점이 몇 개 생겼어? 두 개 생겼지. 여기가 뭐래 문제였어? 출제자가 조그만 거를? x1 이래잖아. 근데 x1이 지금 0보다 어때 이러면? 크죠? x1 0보다 크죠?
네.
이해됩니까? 그럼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되더라 이거야. 그럼 x1이 더 어때야 돼? 0보다. 작으려면요. 한 이쯤에서 먼저 만나줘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한 요쯤에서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아, 좀 그림이 이상하지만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
네.
이해되세요? 그렇지, 그렇지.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다른 점에서 포인트가 아니야. 0보다 작은 점에서 이 교체 만났지. 만나야 되는데 여기가 포인트가 아니야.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무슨 점이야?
X,
x1인데 절대 x1에 집중하면 안 돼. 숫자에 집중해야 돼. 거기 숫자라고 적어놔, 숫자. 이 문제는 숫자가 포인트야. 그럼 여기서 만난다면 0에서는요. 이 절대값 그래프가 더 높이 있어야 돼. 이 밑이 인 지수함수가 더 위에 있어야 돼.
지수,
지수함수가 더 위에 있어야 되겠지? 이해됩니까? 이런 비교를 해주라는 거지. 그런데 여기 등호가 들어가지. 그러니까 뭐야? 같거나 위에 있으면 되겠네.
그죠? 누가? 이 파란 선이. 그래서 요 자리에서 보는 거야. 지금 0에서 볼 거야. 아, 그래서 이 지수함수에다 0을 넣어. 지수함수에다 0을 넣어. 그럼 얼마 나와? 2의 K승이 이게 2의 K승이야, 이게. 2의 K승이 여기다가 0을 넣어볼게요. 여기다 0 넣으시면 어떻게 돼요?
4.
4. 4보다 비교를 하는 거야, 포인트가. 4보다. 야, 이게 같아도 되지.
네.
그러면서 누가 더 커야 돼? 2의 K가 더 커야 되지. 얘가 더 위에 있어야 되잖아. 따라서 이게 어떻게 돼? 같거나? 아, 크거나?
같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우선 이 첫 번째 조건이. 근데 4는 2의 몇 승이야?
2.
2승. 따라서 K는 뭐 이하야?
2.
우선 2 이하다. 이런 관계식이 되죠. 와우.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다 틀렸는데 수정 안 했구나. 오케이. 우선 이렇게 나오는 거 이해됩니까?
네.
이게 지금 이 문제를 낸 사람이 이게 등호가 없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낸 거야. 이게 잘 봐야 돼. 출제자도 이거 지금 등호 잘못 보고 답을 7이라고 했는데 답이 9거든요, 지금. 야, 답 9로 바꾸세요, 9. 1번 답을 9로 바꿔. 옆에 보면 7을 9로 바꿔. 그래서 이거 하나 나왔고, 한 번 더 하자. 여기 한 번 더 하자. 봐, 2에서도, 그러니까, 요 만나는 점, 야, 여기 봐보세요. 여기 또 만났지? 여기가 그러니까 뭐가 돼? 만난 좌표를 뭐라고 한다고?
X2.
X2. 근데 X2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이 X2라는 애는 누군지 몰라. 절대 몰라. 그런데 얘는 누구보다는 크고? 0보다는 당연히 크죠? 크고, 대신 누구보다는 작아?
2보다 작아.
2보다. 그러면 누가 더 오른쪽에 있어? X2가 오른쪽에 있어? 2가 오른쪽에 있어?
이거.
2가 오른쪽에 있는 거야. 그럼 그 정도 생각해주면 돼. 그럼 2를 짝대기 이렇게 그어. 여기가 2야. 이렇게 짝대기 그어. 여기가 2야. 그치? 야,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하는 거야. 비교. 봐. 야, 2를 넣었을 때 이 노란 선이 더 높아? 파란 선이 더 높아?
노란색.
노란 선이 더 높는 거지. 노란 선이 지금 절대값 걸린 거지. 내가 노란 선 해놨잖아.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대입하자. X에다가 얼마 대입했을 때?
2.
2를 대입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 2를 넣어. 2 넣으시면 얼마야? 80에서 5 빠지니까
96.
76이죠. 76이라는 애보다 이 파란 선에 있는 얘가 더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되지, 얘가. 얘가 더 작더라. 2. 얘한테 2를 넣으세요. 얘한테 2를 넣어. 그럼 어떻게 돼? 2에 k 플러스 2 이렇게 나오는 거 이해됩니까?
네.
2에 k 플러스 2가 76보다 작으면 돼. 야, 그럼 하나씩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하나씩 해주시면 돼. 근데 k가 아까 뭐 이상이었어?
2보다 커요.
2 이상이었지.
아니, 같거나 커.
2 이상이었지? 그래서 여기다 2 넣어. 2 넣으면 얼마야?
16, 3 넣으면 32, 32도 작죠?
30,
4 넣으면 64, 5 넣으면 안 되네.
62, 120,
5 넣으면 안 되네요.
네.
그죠? 그래서 정답이 2, 3, 4를 다 더해주시면 돼. 2, 3, 4 더해주시면 돼. 따라서 정답은 9다. 그래서 요 유형, 요것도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요. 정리해주시고. 이해되시죠?
네.
야, 핵심 포인트는 x1, x2가 이걸 만족하는 상황을 찾으신 다음에 문자에 집중하지 말고 누구에 집중해주라고? 숫자에 집중해서 거기서의 비교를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게 좀 고1 수학이 좀 가까운데, 뭐 많이 나오니까요. 많이 나오니까 한번 해보겠어요. 야, 이거는 이제 우선 이걸 알아야 돼. 야, 2에 2가 커? 야, 벌써 계산해버렸네. 2에 3이 커.
2에 2에 3.
다시 말하면 밑이 1보다 클 때는 지수가 클수록 어때?
커요.
크지. 반면에 야, 2분의 1에 2승이 커, 2분의 1에 3승이 커.
2분의 1의 2승.
2분의 1에 2승이 크지.
네.
그럼 이게 크다면 거꾸로 이거 x1, x2로 할게. 아까 x1 자리 얼마였지?
2,
2였고 x2 자리 얼마였어?
3.
3이니까 이게 크다면 x1이 커, x2가 커.
X1이 커.
야, 이러면 또 헷갈리지?
네?
다시.
지수, 숫자.
지수 입장에서 누가 더 큰 거야?
아, X2.
x2가 더 컸죠?
네.
다시 말하면 이 상황에서 밑을 이렇게 날리잖아? 밑이 1보다 작을 땐 부등호만 어떻게 돼? 반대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지. 감소함수니까. 그래서 요걸 바탕으로 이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야, 2차 함수 fx의 그래프하고 1차 함수 gx의 그래프가 그린 것 같을 때, 야, 부등식 우선 거기 저거 밑 통일. 기본적으로 밑을 통일하세요. 함수에서는 별말 없으면 작게 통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2분의 1에 fx, gx가 크거 나왔다. 요 2분의 1에, 야, 8분의 1은 2분의 1을 몇 승 한 거야?
3,
3승. 그러면 여기 3gx가 이렇게 되는 거지. 3gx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데 나 지수만 비교하고 싶으면 밑을 날릴 거야. 근데 밑이 지금 1보다 커, 작아?
4,
밑이 1보다 작으면 밑을 딱 버리는 순간 부등호는 어떻게 하라고? 반대로 도시는 거야. 아까 했잖아. 2승, 3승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이 밑을 이렇게 날리는 순간 부등호는 어떻게 돼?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지. 그죠? 요 문제까지 하겠어, 오늘. 하고 나머지 이제 여러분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왼쪽으로 넘겨. 자, 여기서 진짜 제일 나쁜 행동이 뭐냐면 gx를 양변 나눠주시는 거야. 절대 하면 안 돼. 문자는 0이 아니라는 언급이 없으면 절대 약분해서는 안 돼. 숫자는 약분해도 되지만. 그래서 항상 왼쪽으로 넘겨. 그러시면 fx 곱하기 gx 마이너스 3gx가 0 이하다. 이런 관계식 나오네요.
그리고 무슨 분해 해주실 거야? 무슨 분해? 인수분해. 공통인수 누구 있어?
G,
gx로 묶어주시면요. 결론이 fx 빼기 3 곱하기 gx가 0 이하다. 이걸 만족시키는 걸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이걸 만족시키는 애를 찾으면 돼. 야, 근데 곱해서 0보다 작잖아.
네.
우선 0보다 작다는 건 얘와 얘의 부호가 어때야 돼? 반대여야 된다는 거지. 반대라는 거고. 요 등호 있잖아. 그러면 이거 0 되고 0 되는 거 만족하죠?
네.
이런 상황인데 봐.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말은 뭐냐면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자연수 네모박스 치시고요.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자연수에다가 적어주세요. 자연수는 대입해서 찾는 거예요. 자연수는 어떻게 찾는 거예요?
네.
대입해서 찾는 거예요. 자연수는. 이게 수원을 푸는 가장 핵심이야. 수원은요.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얘기할 시간이 없으니까요. 우리 고3 애들에게 이제 또 왜 수원을 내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해줬는데, 여러분들도 우선은 하여튼 기본적인 소양을 갖춘 다음에, 그럼 이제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그러니까 뭐냐면, 야, 이게 fx 2차잖아.
네.
이거 찾으려면 찾을 수 있거든요. 굳이 찾지 말라는 거지. 어차피 그래프로 다 해석돼 있으니까. 직선 이것도 좌표 두 개 있으니까 찾을 수 있거든요. 굳이 찾지 마세요. 찾지 마시고요. 뭐만 해주시느냐, x가 자연수니까 x 얼마서부터 대입해? 1, 2, 3, 4, 5 이렇게 차근차근 대입하면 되는 거야. 이거 6 없네? 안 되니까 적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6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넣어보시는 거지.
네.
이해됩니까?
네.
야, 그러면 1서부터 해보겠어. 이거 어렵지가 않아. 잘 봐. 야, fx가 이렇게 생기는 거 보여? fx 몇 차 함수라고?
4,
2차 함수. 1, 얼마지나?
3, 0,
3, 2, 0, 3, 얼마인지 모르지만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이거 마이너스지. 3, 4, 얼마?
0, 3.
0, 5, 3 되는 거 이해되시죠?
네.
하고 직선 봐봐. 직선은 3 넣었을 때 얼마야? 3 넣었을 때 0이죠. 그럼 3보다 큰 거 넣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3보다 작은 거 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네.
야, 그럼 이제 생각하자. 생각하자. 야, x에다가 내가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5 넣고 할 거야. 이거 잘해주셔야 돼. 이거 잘하면 대학 간다. 수원은 이거 하면 마스터야. 자연수 나왔을 때 대입하면 마스터야. 보세요. 1을 f에다 넣으면 얼마야?
3,
3. 근데 여기 f3, 이거 1이 3이면 이거 얼마 돼?
0, 네.
0 되지. 그럼 이쪽 볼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1은 되는 거네. 0이면 되니까 1은 되는 거네. 또 요 5 봐봐. 5도 이거 대칭되니까 5 넣으면 f 얼마야?
3,
3이지. 그러면 3 넣으면 0 되니까 5 넣어도 되네.
1, 5는 되네.
네.
그죠? 야, 2 넣겠어. 2. F는 2 넣으면 얼마지?
0,
0이지.
네.
F는 2 넣으면 0이잖아. 그럼 얘 얼마 나와?
0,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곱하기. 아, GX 지금 2 넣었을 때 양수야, 음수야?
0,
3,
음수. 음수가 포인트야? 그럼 여기 음수 얼마 나오지?
네.
그럼 전체는 뭐 나와?
0,
양수 나오니까 만족해, 안 해?
안 돼.
안 해. 그래서 너는 안 되네. 아, 이거 초등학생 저기 애들도 다 해. 눈으로 본 다음에 그냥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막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3 해볼게요, 3. 근데 3은 GX를 뭐 만들어?
0,
그럼 넌 되네. 그냥 0이면 무조건 되네. 그러니까 1, 3, 5는 무조건 되네.
2,
이제 4 해볼게요, 4. 아, 4. 4는 fx는 얼마 돼?
0,
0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3 곱하기 4야, 지금. 여기서 보는 거야. 하고 gx 봐봐. gx는 지금 양수야, 음수야?
0,
양수. 얼마인지는 필요 없어. 양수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럼 전체는 뭐 나와?
0, 아,
0,
음수 나오지. 음수니까 만족해, 안 해?
안 돼요.
네.
만족하지?
아, 네.
0보다 작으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막 그냥 좋아. 이렇게 대화하면서 하는 거야. 틀려도 돼.
네.
지금 여기서 틀리면 수능에서 안 틀리거든요. 아, 6 넣어볼게, 6. 아, 6 넣어봐. 6 넣으면 F는 3보다는 크지.
네.
그럼 얘 양수야, 음수야?
0,
양수.
6 넣으면 양수고요. G는 계속 뭐였어?
0,
양수였지.
네.
그러니까 0보다 크니까 돼, 안 돼?
음.
안 되네. 그래서 되는 거는 1, 3, 4, 5네요. 되는 건 1, 3, 4, 5네요. 야, 그러면은 얼마야? 1, 3, 4, 5 더하면 얼마야?
13이요.
13. 그래서 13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나머지 문제 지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